오, 예쁘네, 예쁘네. 어이구, 예쁘네.
어휴, 어휴, 너무 예쁘다.
어이구, 예쁘네.
아, 어떡해.
<laughs> 야, 너도 어렸을 때 이랬어.
아, 심장이 아파.
야, 이 오빠도 아역, 아역 배우였어, 알아?
아, 나, 나 찍어줘. 나, 나, 나랑, 나랑 사진 찍어줘.
나 찍어줄게, 찍어줄게. 예린아, 너가 제일 인기가 많네.
아, <laughs> 여 연예인은 예린이 아니야?
하나, 둘, 셋.
그럼.
예린아.
예린 하나만 찍, 같이 찍어줘. 고마워.
예린아 오빠도.
감사합니다.
아니, 저, 저도, 저도 폴라로.
야, 예린아.
나가, 나가. 줄 서, 줄 서. 야, 밀쳐내는데?
예.
예린이는 게임 좋아해? 어, 무슨 게임 좋아해?
어머, 어몽어스.
어몽어스. 어, 어몽어스 우리 하자. 자, 야, 우리 어몽어스 다 같이 하자.
우리 어몽어스 한 판 할까? 어머머.
어.
어머머.
어몽어스.
어머머.
우리 어몽어스 하자. 이따가 마피아 게임 할 거니까 이십 분 뒤에 보자 우리.
우린 진짜로 해. 진짜 도망가야 돼. 알겠지?
우리 예린이 마피아 시키자.
예린이 마피아 시켜.
어, 예린이 마피아 시킨 다음에 예린이 바로 지목하자.
너지.
저 아니에요. 어몽어스 어떤 걸로 하는 거야? 핸드폰?
너 핸드폰 있어? 네. 오, 그러면 스마트폰이야? 네. 오.
눈이 왜 이렇게 커요?
그러면은 폴더폰이야? 오빠는 이렇게 사진들 여기다 추억을 가, 간직해둬.
음, 컨셉이야.
누가 제일 멋있어?
고마.
다?
오, 예린이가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했네.
있어? 예린이랑 나랑 성이 똑같아.
박씨야, 박.
박씨야, 밀양박씨야, 밀양박씨. 우리 원하면 친척이야.
아이고.
또 시작됐어, 또 시작됐어.
아휴, 이 오빠는 사람이 된 지 얼마 안 됐어.
오빠는 원래 원숭이였어. 원숭이였는데 이제 진화하면서 꼬리가 없어지고 이제 사람이 된 거야.
중간 과정 알려줄게. 의영이 딱 중간 과정이야.
사람이 되기 직전.
그러니까 아직 아직.
아직 음... <laughs> 진화 단계.
어?
사람, 사, 사람이 아니냐고?
예린이 앞에서만 이러는 거야. 조이스 오빠 이제 네 발로 기어간다? <laughs>
하늘도 날 수 있어, 이영.
어.
나무도 잘 타잖아.
그치, 나무 잘 타. 예린이는 나무 잘 타?
나무도 없어.
나중에, 나중에 오빠 시간 나면 알려줄게.
네, 나무도 타면 나중에 건물도 탈 수 있어.
야, 야.
이 영이 그 스파이더맨 한국판 머리카락도 특이하지.
어때, 어때? 컬러 어때? 색깔.
예린이 염색해보고 싶어?
지금 보니까 안 하고 싶지.
<laughs> 오, 예쁘네, 예쁘네. 어이구, 예쁘네.
어휴, 어휴, 너무 예쁘다.
어이구, 예쁘네.
아, 어떡해.
<laughs> 야, 너도 어렸을 때 이랬어.
아, 심장이 아파.
야, 이 오빠도 아역, 아역 배우였어, 알아? 되게 유명한 드라마의 아역으로 나왔어.
맞아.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에도 많이 나왔었어.
보여줄까? 보여줄게.
그게 너 몇 살 때야?
나 그거 사 학년?
이 오빠 어렸을 때야.
이게 나야.
어때, 어때? 귀여, 잘생겼어? 귀여워.
귀여워.
지금이랑 똑같아? 아니면은 잘 큰 거 같아?
못 갔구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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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건, 이건 어때?
이거 보여줘, 이거.
이게 어렸을 때야.
아, 그래요?
네.
아니 뭐 한번 보여주죠 뭐. 그 저희 우리 회사에 이 이름 뭐 아, 예빈이 저희 그 승리호에 나온 우리 아역 친구예요.
예빈이.
네.
귀엽죠. 너무 귀여워서 제가 사진 찍어달라 했어요.
귀여워.